3월 28일에 3월 모의고사가 실시되는데요. 모의고사가 걱정되는 친구들을 위해서 모의고사 실전 팁을 알려드릴게요. 고1, 고2의 경우는 수시를 준비하는 케이스라면 모의고사보다 내신이 훨씬 중요해요. 다만 모의고사를 오랜 기간 동안 되게 열심히 준비할 필요는 없어도 모의고사 당일에는 최선을 다해서 치는 게 맞아요. 제가 생각하기에 모의고사의 가장 큰 의미는 그 수능장의 감각을 느낄 수 있다는 거예요. 다 같이 대규모로 모여서 실제 수능처럼 시험을 쳐볼 수 있는 기회가 진짜 드물거든요. 그래서 모의고사 날에는 최선을 다해서 긴장감 있게 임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문제를 풀면서 나의 문제풀이 방식이나 순서, 시간 배분, 마인드 등에서 부족한 부분을 느끼면 바로바로 생각날 때마다 종이에 끄적여 놓으세요. 그게 다 쌓이고 쌓이면 엄청난 자산이 되고 수능 준비를 실제로 할 때 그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돼요. 수시와 정시를 모두 준비하고 있거나 정시 파이터인 경우는 시험 범위를 확인하고 그 범위에 해당하는 개념들을 싹 다 복습을 해주셔야 되고요. EBS 사이트에서 작년 기출문제를 다운받아가지고 그거를 과목별로 순서대로 쭉 풀어보세요. 오답 체크를 하면서 내가 어느 부분의 개념이 부족한지 확인하고 그 부분의 개념을 다시 한번 좀 더 디테일하게 복습을 해주셔야 돼요. 고3의 경우는 먼저 과목별로 개념을 총복습해야 되고요. 작년, 재작년 3월 모의고사를 시간 재고 꼭 풀어보세요. 시험을 보기 전에 주의해야 할 사항이라든가 중요한 내용, 아무리 외우려고 해도 안 외워지는 내용들이 있으면 그런 거를 간략하게 정리를 해놓으세요. 노트에. 시험을 보기 직전에 그렇게 정리한 내용을 읽어보면서 가슴에 되새기세요. 시험 당일에는 여유 있게 일찍 학교에 도착하는 게 좋아요. 주변 환경을 좀 체크해보시고 내 자리가 어떤지, 문제가 있진 않은지 체크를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간단한 국어 지문을 좀 읽어보면서 아침에 머리를 좀 깨우세요. 시험을 칠 때는 이게 단순하게 시험을 보는 게 아니라 나의 전략대로 내가 시험을 칠 수 있는지 테스트하는 시간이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근데 전략이 뭐냐면 과목별로 문제풀이 순서, 문제풀이 방식, 문제의 답을 모르겠을 때 대처법, OMR 카드 마킹 시간, 검토 시간 이런 것들이 구체적으로 머릿속에 정리가 되어 있어야 돼요. 그 준비한 것대로 차분하게 시험을 치는 게 중요해요. 만약에 돌발 상황이 발생했을 때는 침착하게 대응을 하고, 이때도 마찬가지로 시험을 다 치고 나서 뭔가 부족했던 점, 아쉬웠던 점, 돌발 상황인데 내가 대처를 잘 못했던 점이 있으면 다 종이에 정리를 해놓으세요. 그리고 시험 친 후가 정말 중요한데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시험 치고 야자 시간에 헷갈렸던 문제, 틀렸던 문제를 다시 한번 풀어봤어요. 시간을 재지 않고. 그러면은 내가 다시 한번 그 문제를 풀어봤을 때 내가 단순히 시간 부족으로 이 문제를 못 푼 건지 아니면 충분한 시간이 주어졌어도 내 실력 부족으로 못 푼 건지를 판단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바로 해설 보는 게 아니라 다시 한번 문제를 풀어보는 게 정말 정말 중요하고요. 그리고 답지와 해설 강의를 참고해서 이제 모든 문제들에 대해서 다 완벽하게 이해를 하시고, 또 모의고사를 치면서 내가 이런 부분이 되게 약하구나 하는 부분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그런 것들을 보완할 수 있도록 향후 공부 계획을 수립을 하시면 돼요.
다들 3월 모의고사 잘 보시길 바랄게요. 안녕!